여기서 또 미끄러지면 바로 해산이야, 여러분들.
Everybody says hello.
이기면 두 판 가는 거고 지면 바로 짤없이 뒤도 안 돌아보고 헤어질 거임.
자격증 시험 필기 합격함.
알죠?
하은님한테도 알려드려야 합니다.
<laughs> 나 지금 저기
공연 저
압삭 당함 설마?
빨리 올라가느라고 바빠.
연결해요.
지금 정거장에 세워줄 수가 없어. 창문 열고 그냥 다 밀어 넣을 거야, 바깥으로 그냥.
하은님 안녕하세요.
저도 지금 PC방 마지막 판이에요.
냉 좋아요 물결표 사인.
어? PC방 이거 시간 돼?
오 축하드려요. 오 축하드려요
튕기면 안 돼.
될 거예요.
물결표 사인.
네, 이거 시간 바로 맞출 수 있어요.
아니요 잠시만요.
오케이, 가자.
6이에요.
우리 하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와요.
하님 안녕하세요.
자, 빨리 픽들하고 픽 정해지신 분들 소멸이 빨리 픽해.
축하합니다.
왜 이렇게 픽이 느려?
아,
빨리 픽해, 빨리 픽해.
따라하고 있어.
빨리 픽해.
딜러도 빨리 픽해요.
빨리 빨리 픽해.
뭐지?
하은,
3일?
그럼 그 다음에 이렇게 됐으면 이거 됐고 나머지는 맞춰줄 수 있으니까.
하이.
아, 라인 하실 거예요?
퍼포먼스 스와일 라이스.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자다가 쿵했죠님이 그렇구나. 포지션이 저게 아니구나. 제가 딜러 할게요. 자다가 쿵했죠님이 탱하세요.
파란 앤드 고래바 빌기심 알리스.
다 해도 돼가지고 상관없어요.
아, 그것도 most 하셔야지.
잠깐만.
My nickname is Export.
또 포지션 아니신데. 제가 여기 또 포지션이 기가
On sing a song.
축하드려요 물결표 사인.
막힙니다. 그럼 제가 드릴게요.
소멸님하고 소생님 믿으면 돼요. 우리가 많이 맞췄거든요.
아니.
아니, 조합은 지금 딱 좋아. 미친듯이 이제 하면 돼.
그런 거 말하지 마요.
아, 파라님이 솔저 하신다고요?
2-1 2. <laughs> 왜요? 나 솔저, 힐 된다고. 소생 혼자 안 되잖아.
도깨비는 믿고 있어.
알았어. 이제 무서워가지고 게임. 소멸이만 믿고 있으면 된다 이거지. 소생이만 믿으면 된다 이거잖냐.
Yes.
난 투힐 넣어주려고 그랬더니 와, 디바 꺼내네.
협곡 때 오류 키리니까 앙충이 물결표 사인.
파라님은 역시 디바죠.
Yeah.
그럼
도깨비 데려다 드리겠습니다.
이제 3탱 중에서 질금 먹는 사람 정치 들어갔다.
이제 정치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우리 사이에 지금 얄짤 없어.
후덜덜.
어?
후덜덜, 후덜덜.
<laughs>
앞으로 루슈가 지금.
자, 자리 잡고요. 아나 위치 확인하세요, 여러분. 아나 위치 확인하고. 아나 왜 여기 있어 근데? 여기 맞아?
노래자랑에서 공연도 펼쳐버렸어요.
정신 안 차려?
자자, 우린 할 수 있어.
나 아나님 여기 있으면 여기잖아요.
That's real wild rice.
아나 위치 확인하고.
인지 디바, 인지 디바, 라인.
파란님이 솔저 하신대요 물결표 사인.
축방 들어가요.
라인, 라인 우측방.
우측.
파란님
트레이서도 있어요.
축방 봐주세요. 축방.
솔저하니까 공연 반응이 좋네.
Absolutely.
라인 앞으로, 라인 앞으로, 라인 앞으로.
어, heal ban, heal ban, heal ban.
힐 밴 조심. 거점 안녕.
우리 라인 들어갔다. 라인 들어갔다, 여러분들.
주방벽 없어요. 주방벽 없어. 나와야 돼요.
That's say sing a song performances wild rice.
트레이서 뒤에. 아이고, 힐이 안 들어가네.
웃겨요.
조금만 빠져주세요.
저도 정상 아닌가요?
왼쪽에 거점에 자리야.
도깨비님
거점에 자리야. 그 뒤에 자리야, 자리야 포커싱.
라면 먹으려고 하는데 절반
자리야 딸핀데. 아우.
아이고.
야, 킬이 안 나네. 맥크리가 이걸. 맥크리 지금 죽으면 안 되는데 지금.
라인 돌진 조심하고.
Wild rice.
딜이 부족하네.
천천히 해요.
아,
맛있.
다리 알죠?
라인궁 들어왔어 벌써. 와.
아, 이거 안 된다.
예.
빨리 와야 돼. 맥크리 빨리 와야 돼 지금. 아오. 집중해 집중해. 안 끝났어.
근데 왜 노래가 들어간 거예요?
빨리 와 빨리 와. 지금 그럴지 않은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아, 이거 못 비비나?
정말 했어.
아나컷.
아, 다 잘려. 그만 빼요 빼요 빼. 안 돼. 그만 잘려 그만
저 보고 그걸
이거 뺄게, 뺄게.
잘려. 안 돼 안 돼.
뒤로 뺄게요.
빠져요,
네.
천천히.
빠져요.
아,
아나 리스폰 꼬였어요.
몰라요.
아니야, 어차피 B 막는 거라서 괜찮아요.
그럼 원래 이거 B막부터
이속 드릴게요. 빨리 와요.
제가 왜 노래를 부르죠?
시작이야.
이속 드릴게요.
천천히.
네.
저도 몰라요. 모르겠어요.
왼쪽 트레.
고래밥님이 목소리가 좋다 했더니.
거점에 트레이서.
맥님이 트레 마킹해요. 포탑 빨리 죽이시고.
자리에 떨어뜨렸어요.
나이스, 나이스.
라인이 돌진 너무 많이 막는다.
아, 이거 디바.
아이님 돌진 너무 쓰시는 것 같은데.
저 디바 뭐냐 이거?
제가 뒤쪽에서 정글을 탐험하는 동안 동화주제가
아이고.
자리 딸피, 자리 딸피.
뭘로 바뀐 거죠?
와.
아 그렇군요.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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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너프 조심.
한 시간째 고래밥님 노래 이야기? 저는 제가 노래 부른대요.
아,
상대 메르시 없어요.
고래밥님이 노래 부르신대요. 그렇죠.
하나 개피.
2.
아나 컷.
하나 컷.
나이스, 나이스.
이거 자리야, 자리야 먼저, 자리야 먼저, 자리야 먼저 점프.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컷.
You don't now why.
자리야 1 좀 주세요.
네.
이거 라인 자르면 되는데.
아이고, 오, 나이스.
It'll be.
너무 간다 너무 간다 너무 간다 너무 가.
고래밥님의 노래는
라인 컷.
아니야, 라인 자를 수 있어, 이거.
앞에 너무 나갔어.
라인 자르고 나올 수 있어.
이거 트레 붙으면 포탑 쪽으로 붙으세요.
네.
고마리파님이 잘하시네.
지금 메르시 궁 한 80%쯤 찼을 거예요.
그 물결표 사인
네.
왼쪽에 디바.
물결표 사인 대 내게 오지만 물결표 사인 물결표 사인 물결표 사인
이거 디바 로봇 먼저 파괴하고 싸워야 돼요.
네네.
물결표 사인 물결표 사인 안두 물결표 사인 물결표 사인 물결표 사인 물결표 사인 번 다시
오른쪽 트레이서.
트레이서
해요. 아니요죠.
라인님 앞으로 좀만 나와봐요.
While Bob is on song listen.
왼쪽 위에 디바.
오케이, 보고 있어요.
물결표 많이 쓰지 말아주세요.
오른쪽 트레.
디바 왼쪽에 디바 좀, 왼쪽에 디바.
라인 밑으로 떨어뜨렸어요.
DR
왼쪽에 디바.
트레 컷.
본 신곡입니다.
디바 딸피 로봇. 밑에 라인.
라인 왼쪽에 라인 들어왔어 라인.
왼쪽, 왼쪽, 왼쪽 라인, 왼쪽 라인.
조심하세요.
와.
메르시 궁 찼을 거예요.
물결표 사인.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나이스.
라인이 방벽 잠깐 내려.
메르시 궁 찼을 거예요.
됐어, 됐어.
이걸 자꾸 나 노래 불러.
아, heal ban, heal ban, heal ban.
정신없는데 지금.
자리야 딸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아.
터치.
아나 딸피. 너무 나간다.
이거 아나, 아나, 아나.
거점 와요, 거점.
아나컷, 아나컷.
나이스.
드릴게요. 빨리. 백 백.
이거 빼요.
아나컷 했어요.
해드릴게요.
이거
왼쪽에 디바.
왼쪽에 디바.
저 혼자 쓸게요, 혼자. 자리야공만 먼저.
자리야궁하고 그 다음에 상대 맞대응 나오면은 아나톨비 가요 그 다음에.
디바 완피.
알겠어요?
디바 지하 쪽으로 가요. 우측에 디바. 우측에 디바 트레이서.
아, 이거.
위.
자리야 딸피.
라인 밀어냈어요. 나이스. 빠져, 빠져, 빠져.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아이고, 망치 걸렸어요.
제발. 되었어요, 라인.
Nice, nice, nice.
아 괜찮아, 우리가 유리해요.
하나, 둘, 셋. 나이스.
Nice. 3분만 더 막으면 돼요.
저 1중요.
네, 3분.
세 번이에요, 세 번.
<laughs> 야, 한 1분 남은 것처럼 얘기한다.
계속 세 번.
선생님, 저 1이요.
긍정적인 마인드로 합시다.
<laughs> 3분만 하면 된다.
우리 이길 수 있어요.
왼쪽에 트레. 밑으로 트레 내려갔어요.
상대 자리 하나 라인하르트 해요.
트레 역행 빠짐. 트레 역행 빼졌어요.
네.
라인 방금 내려요, 내려. 방금 주면 내려, 방금 주면 내려.
왼쪽에 디바.
맥크리 떴어요.
소생님 돌아와. 거기 피 안 돼. 소생님 돌아와. 소생님 죽으면 안 돼. 지금 솔저 죽지 말고, 죽지 말고 뒤로 해야 돼.
1 드시고
죽지 말고면서.
자리야 컷.
이거 잔당 잔당 잔당전이에요, 잔당.
지금 오른쪽에 메르시랑 아나 있어요. 나왔어요, 걔들. 솔저님 빠져, 빠져.
뒤로 뒤로 뒤로.
소생님 돌아와. 너무 너무 앞에 있어.
뒤로.
상대 이제 살아났어, 살아났어.
상대 위도우? 위도우 꺼냈네. 위도우. 오케이.
아, 위도우.
위도우 나왔어.
우측에, 아유, 좌측에 디바.
위도우. 왼쪽에 디바, 왼쪽에 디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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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디바 완피. 아예 디바 돌아갔어요.
저 궁 있어요. 여기. 깜짝이야. 트레 뭐야.
궁원.
2층 조심.
라인 밑에요. 라인 지하.
메르시 컷.
메르시 조심. 나이스. 우리 유리해요 지금.
아나 컷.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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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아이고.
아이고, 위도 조심.
뒤로 뺄게요.
아, 이거
뒤로 뒤로 뒤로.
빠져, 아유, 빠져요, 빠져, 빠져요.
그래, 이렇게 빠지.
빨리 가요, 빨리 가요. 드릴게요.
이거 간단한 브리핑 좀 해줘요. 브리핑 너무 많아. 싸운 것.
네.
왼쪽에 디바, 디바 들어왔어요. 왼쪽, 오른쪽에 디바, 오른쪽에 디바.
메르시
아이고. 좁은 공간에서 트레이서 있으면 힘들어요.
오, 님의 조심.
임의 옥상.
아.
아나 조심해. 아나 계속. 위도우메이커. 위메 조심해야 돼, 위메.
방벽 때려줘요. 방벽. 오케이. 저 힐러 먼저, 힐러 먼저.
저 궁 80퍼. 나이스 조심.
디바 터졌어요. 디바 터졌어.
컷. 송하나. 송하나 컷.
디바가 요거 깨고 오느라고 바빠.
메르시 반피. 메르시 컷. 제 위도밖에 없어요.
그렇지.
나이스.
위메카. 와, 킬고.
죄송합니다. 킬동이에요.
<laughs> 킬경으로 지금 <laughs> 정치하기에는 아까 첫판에 잘린 거 알지? 맥크리? <laughs> 안 잊어먹었어. 집중해. <laughs> 아, 우리 소생이의 딜러를 뺏어볼까? 겐지.
아이고, 스페이스만 눌러보였네. <laughs> 네.
스페이스바 눌렀어? 그래. 앵콜 나오면 한 곡 더 하겠습니다. 라이브 공연.
저희 한 A 밀고 B 첫 번째 그거 밀면 우리 이겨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집중해가지고 빨리 밀어봅시다.
네, 빨리 밀죠.
네, 빨리 밀면 돼. 일단 이거 라인 케어, 라인이 마이크가 안 돼가지고 잠깐만 들어가는 타이밍 잘 보고 방벽 씌워주면서만 살리면 되거든요.
저희
브리핑이 너무 많은데 <laughs> 간결한 브리핑을 할 수가 없어.
아니 중요한 브리핑 쉬워요 지금.
<laughs> 아까 전에 간결한 브리핑이었는데 할 수가 없어. <laughs> 어? 약간 이 정도 여유는 있어야 돼. 아, 이게 6인 큐 이렇게 해가지고 경쟁이는 처음이라서 적응이 안 되시는군요. 이런 거 빨리빨리 적응해야 돼. <laughs>
한님 사진 봤는데요. 진짜 예쁘네요.
아, 진짜?
한님 사진 진짜 예뻐요.
한이 사진?
하은님 예뻐요. 하은님.
아, 하은님, 정하은님.
네. 사진 보고 진짜 예쁘다고 생각했어요.
아, 경님 장난 아니야.
안 했어요?
그 목소리를 우리 하은이가 지금 듣고 있을 거야.
<laughs>
하은님, 너무 미인이세요. 그래 봐. 하면 알아들어.
하은님 진짜 미인이세요.
야, 그러면 채팅창에 올라오는 거지.
진짜 아름다워요.
아니 근데 진짜 파랑파랑한 눈에 장난 아니야.
이속 드립니다. 빨리 가요.
안에 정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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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톨비.
정크랫 조심.
안전방으로 바로 갈게요.
방벽 좀 들어줘요.
이속 드릴게요. 들어와요.
뒤에 정크 들어간다. 뒤에 정크.
네.
이거 딜러분들 중에 되는 분 있으면은 죽었으면 하나 뽑아요.
뒤에 정크 들어간다.
해드릴게요.
죽었을 때 파라. 아시겠죠?
나이스. 솔저가.
아나님 힐이요. 저 위에, 위에, 위에.
<clears throat> 상대 일단 정크 잘렸거든요. 토르비욘 포탑만 보면 돼요. 포탑만 깨요, 겐지님.
컷. 우리 아나도 다운. 우리 아나도 다운.
포탑 깨야 돼, 포탑. 포탑 깼고, 나이스!
떨어졌어요. 라인, 라인, 라인 딸피, 라인
빠르게 가자.
뭐야
라인 돌진
딸피.
이거.
조심. 아이고. 라인 컷.
뒤에 애들.
라인 컷.
힐 드시고.
아나 죽었어요.
들어가요, 들어가. 들어가요.
포탑 설치하는 소리 들려요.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항상 메르시부터.
포탑 제가 따를게요.
코 들어가요.
포탑 컷.
정크 온다, 정크 왔다.
어, 뭐야.
정크 2층. 왼쪽에 정크.
아이고, 죽을 뻔했네.
제가 보고 있어요.
지금 빠져야 될 것 같... 아, 아니네.
솔저
살짝 빼고, 살짝 빼, 살짝 빼, 살짝만.
지금 탱커 다 빠졌어요.
아, 이거 잠깐 잘렸다.
파라 뽑아요, 파라, 파라.
파라, 파라.
녹음 뒤로 빠져요.
이거 소생이 파라 돼?
네, 팔아 돼요.
파라에, 파라, 파라, 파라. 우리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많이 물겼어. 라인 케어.
목표를 포착.
솔저 궁 온다, 솔저 궁 온다.
라인 힐.
아우, 씨. 우리 라인 케어, 라인 케어 하면서 가야 돼.
정크 컷.
우리 자리야 케어 좀, 자리야 치료 없어.
아니, 잘했어, 잘했어.
끝나기 전까진 끝난 게 아니야.
저 밑에 아직 있어요.
오케이.
우리 지금 궁 많아요.
라인. 야, 궁만 많으면.
백 백. 뒤로 뒤로.
와.
파라 컷.
라인 들어왔고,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항상 앞에 때리지 말고 메르시부터 때려야 돼요, 여러분들.
그리고
자, 이거 파라랑 같이 너무 앞에 잘리지 말고 같이, 아, 소멸 또 죽었어. 그만 죽어야 돼, 그만 죽어.
쓰러뜨려봐라.
라인 시키시고
자, 다시 가야 돼. 지금 파라 뛰는 거랑 같이 가면 돼. 상대 솔저 견제당하는 것만 조심해요. 자, 가야 돼, 이거. 하나, 아!
더 조심.
아, 잠깐만. 자리야 또 잘렸어. 이러면 못 들어가는데.
그리고 아이고 정크의
아이, 늦게 잘렸어요. 제가 혼자 남았어, 뒤에.
라인 셀프리.
무난해 조심.
정클 되었어요.
오케이. 왼쪽에 정크 재웠대요.
밑에 더 조심하고.
하나, 둘, 셋. 잡아요. 하나, 둘, 셋.
지금 나이스.
나이스. 라인 케어, 라인 케어 하고. 자, 들어갈게요. 파라 프리 딜 해야 돼, 위에 들어가서.
네.
라인 떨
루시님.
포탑.
상대 솔저 캐셔야죠. 상대 솔저 잡아줘. 우리 파라 죽는다.
들어와요, 들어와.
이제 거점 와요, 거점 와, 거점 와.
라인 힐 밴.
라인이 안 죽어. 와, 씨. 메르시 온다.
아, 정말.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목표를 포착했다.
용 호다 컷.
제가 캐리해줄게요, 여러분. 빨리 와. 메르시 뒤에 메르시, 메르시 잘라요. 이제 메르시부터. 항상 왜 힐러부터 안 잘라요, 여러분? 힐러부터 때려야 돼, 힐러부터.
메르시 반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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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한 방, 라인 한 방.
나이스.
왼쪽에 정크, 정크. 아, 저씨.
저거 잘랐어요. 거점 먼저 먹어.
나이스. 거점 먹고 바로 갈 거예요, 여러분들. 집중해요. 저희 준다. 준다. 파라 내렸고.
8분 남았어요. 빨리 밀죠.
4분 남았어요.
4분 남았어.
4분, 4분.
네.
야, 이거 리퍼 들었어?
천천히 해요.
했어요.
잠깐만.
이거 브리핑 빠르게 하면서 막 빨리빨리 해봤자 어차피 못해요.
탱크 수류탄 빠졌어요. 지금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은.
네네. 들어가자, 들어가고, 오케이. 어?
정크랫 개피.
아니야, 우리 라인 죽였어.
솔저궁 나도 솔저궁.
또
소정구 뒤, 소정구 뒤.
드시고 폭탄.
정크궁 온다, 정크궁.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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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잡아. 그렇지. 오른쪽이 정크, 오른쪽이 정크 프리 딜.
지하에 메이, 지하에 메이.
오케이.
자리야 help 줘.
도 싶어요. 궁.
이거 리퍼 아닌 것 같은데? 리퍼 맞아?
리퍼 궁 몇 퍼예요 지금?
이거 리퍼. 이거 맥크리랑 솔맥으로 가든가 해야지. 리퍼가 요즘 6인큐라서 안 돼. 그런 식으로 하면. 일단 빨리 해보고 궁만 쓰고 각을 빨리 봐. 4분 남았으니까 안 되면 빨리 버리든가.
네.
리퍼 픽이 아닌 거야. 왼쪽으로 가죠, 여러분.
이거 라인 보고 줘.
왼쪽으로 가요. 왼쪽으로. 라인님. 왼쪽으로 가요. 라인님. 왼쪽으로 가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가요. 빨리 가요.
아이고 씨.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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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빼. 그리고 소생이 이거 버려. 맥크리 들어. 맥크리 들어.
뒤로 빼요, 뒤로 빼요.
네.
리퍼 아니야 지금. 리퍼 들을 때 아닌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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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이거. 나이스. 잘 재운다.
저요. 맥크리님 빨리
아,
우리 한 번에 궁 모았다가
이거 그냥 죽어요, 그냥 죽어요.
빨리 죽어요. 빨리 죽어요. 어차피 리스폰 꼬이니까. 앞에 나가면 안 돼요. 같이 가야 돼.
소면이
드릴게요.
그렇긴 하지. 여러 명이 한꺼번에 하면은 정신없어.
소년님은 라인한테 뽕 주고 내가 궁 박을 테니까 그때 줘요.
네.
루시우님은 이소 같이 한 번 해주고.
네.
자, 갑시다. 우리 뒤 오더가 나왔어.
정크 궁 있어요. 조심해요.
라인보다 먼저 나가지 마요. 라인 천천히 들어가요. 들어가도 돼요.
라인 천천히 천천히 앞으로.
지금 방벽 한 번만 채우고 가요.
방금 정크 궁 쓴 것 같은데?
방벽 한 번만 채우고 간대요.
이거 왼쪽 가요, 왼쪽. 그냥.
왼쪽으로 갈게요. 왼쪽. 여러분 왼쪽. 왼쪽 오더 나왔어요.
네.
왼쪽 오더.
왼쪽으로 모여서 가요.
왼쪽.
빨리 와줘야 돼요.
빨리 들어와요. 빨리 들어와요. 라인 방벽 세웠고 들어왔고.
들어가요.
잘리면 안 돼.
아니, 라인, 라인, 라인.
오.
아, 궁 썼는데
와, 씨.
다시 가요, 다시.
이거 설계한 거요?
괜찮아.
왜 메르시 들어요?
와.
맞아, 맞아, 맞아.
임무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지금 저쪽에 남은
이거 궁.
전술 조준 준비 완료.
게 부활이랑 메이궁밖에 없어요.
네, 메르시 들어오자마자 메르시 노려야 돼요, 여러분 들어가면.
메르시만 먼저 자르면 돼요.
오케이.
부활.
자리야 죽으면 안 돼, 자리야 죽으면 안 돼.
아, 정클 너무.
아니, 아니.
와, 깜짝이야, 씨.
정면 대치해봤자 어차피 우리 방벽만 많이 깨져서.
네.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볼래, 이제? 왼쪽 안 되면?
네.
오른쪽으로 가죠. 오른쪽으로 가봐요, 그러면. 여러분, 왼쪽 안 되면 오른쪽으로 빨리 바꿔야지. 오른쪽에 저거 뭐 있다?
안와, 안와, 안와.
시공 열었다, 시공 열었다.
아, 뭐야 이거.
둘 잘랐어, 둘 잘랐어. 되는 싸움이야.
어,
라인, 라인.
이거 쫄져 딸피, 쫄져 딸피, 쫄져 딸피.
뒤에 라인.
솔저 컷.
뒤에 저 메이 포커싱, 메이 포커싱 여러분. 메이부터 잘라야 돼. 메이.
메커, 메커, 메커.
나이스.
라인님 살려줘.
전쟁은 계속된다.
아이고.
폭탄 조심, 폭탄.
아, 이거 중크 잘리고. 우리 이거 아나 잘리면 안 돼. 아나 잘리면 안 되는데.
아, 다 잘렸다.
아, 저 앞에서 꿀잠 자는 사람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걸 진짜.
이거 무승부 되나?
이거 무승부예요. 시간 없으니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들어가요 그냥.
예, 하면은 무승부 돼요. 자, 빨리 들어가. 10초 남았기 때문에 그냥 쭉 들어가야 돼요.
공 차는 대로 바로 들어가요.
지금 들어갈게요, 그냥.
들어가요, 들어가요, 그냥.
공 치면서 들어가요. 공 치면서 그냥 바로.
저 먼저 들어갈게요.
예, 들어가요.
들어갔어요.
목표를 포착했다.
추가 시간 멀었어요.
라인 들었어요, 라인.
빨리 와요. 밀면 돼, 밀면 돼. 그렇지!
예.
뭐야. 와, 이걸?
어?
안
오!
또 백도.
막았네.
씨.
아, 이거.
오!
이걸 왜 이기지?
아.
아니, 당당하게 백도가 있는데?
나는 왼쪽으로 돌았는데 오른쪽으로 돈 사람 누구예요?
저 왼쪽으로 갔어요. 왼쪽 벽탄이었어요.
아, 겸니 루시우가?
네. 저 먼저 추가 시간 벌었고 나머지 세 분이 민 것 같은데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뭐하네.
내가 왼쪽에 들어오면서 궁 키면서 들어갔거든. 오른쪽에 들어간 거 못 봐가지고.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수고하셨어요. 들어가요.
네.
아, 화내도 돼요?
<laughs> 야, 이겼잖아. 이겼으면 된 거지 뭐. 아이.
여기서 올림픽 추기. <laughs>
<laughs> 이겼으면 된 거야 지금. 어? 여기 자추가 신추가 없어?
아, 이거 자추.
여기 여러분? 신추가 없어? <laughs> 진짜 없어 여러분들. 너무 게임에 집중했어? 아, 이긴 게 어딥니까? 6인큐 각 나왔잖아.
아니야. 이기면 됐지 뭐.
그럼. 그럼. <laughs>
아, 한 판만 이기면 2800이다.